試合に先立ちまして、チャンピオントム・サントス。
앞손 너무 많이 내리면 안 돼.
압박한다. 지금 압박한다. 압박한다.
올리면 안 돼. 자,
그렇지.
허리 잡고, 허리 잡고. 버리고, 버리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버리지 마.
자, 앞손 주고, 앞손 크게 치려고 한다. 네. 보고, 보고, 보고. 엎어 조심하고, 그렇지. 싸잡아, 일단 싸잡아. 기무라 조심하고, 싸잡아, 오케이. 자, 천천히 차근차근히. 목 잡아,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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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그렇지. 누르고, 눌러놓고, 일단 눌러놓고, 눌러놓고, 차근차근히, 차근차근히. 네. 엉덩이 맞고, 신경 쓰지 말고, 그렇지.
밑에서 때리고 신경 쓰지 마.
말고, 겨드랑이 주지 마, 겨드랑이 주지 말고. crucifix 잡으려고 해봐. 몸 스위치 해가지고, 몸 스위치해서 crucifix 잡아. 그렇지. 머리 맞고. 머리, 그 머리 컨트롤해, 머리 컨트롤. 이제 하프 잡아. 하프 잡아. 이렇게 눌러놓고. 이제 겨드랑이 잡아놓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때려야지. 오른손으로 엘보나 짧게, 짧게, 짧게. 그렇지. 찍어쳐. 찍어쳐. 제 왼손 겨드랑이 파야 돼. 왼손 겨드랑이 파고 있어. 그렇지. 그쪽 눌러놔야지. 자, 천천히 또 빼, 빼, 빼.
신경 쓰지 마. 때리는 거.
직접 압박해. 어깨 압박해. 어깨 압박해. 압박해서 해. 압박해서. 그렇지. 어깨 압박해. 왼손으로 때려. 왼손으로 때려. 영표야, 패스할 수 있으면 패스하자. 시간이 얘기하지. 그렇지. 그렇지. 골반 압박해야 돼. 지금 더 들어가. 골반 압박. 머리 계속 주지 마. 어깨 압박해. 머리로 압박해. 머리로. 비벼. 머리 박아. 머리 박아.
패스하자, 패스.
머리 박아. 어깨 압박하고 때려. 왼손으로 때려. 팔꿈치 조심하고. 그렇지. 해머리 조심하고. 찍는 거 조심해. 찍는 거. 그렇지. 그렇지. 위에서 찍어. 에이, 에이. 기마자세에서 찍어. 기마자세 하나씩 하나씩. 오케이. 3분.
3분 남았어.
브릿지 조심해. 브릿지 조심. 이마 박아. 이마 박아. 이마 박고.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빼. 그렇지. 마운트로 가. 마운트로 가. 찍어. 찍어. 더 괴롭혀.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겨드랑이 더 올라가. 무릎 더 올라가. 무릎 더 올라가. 무릎 더 올라가. 무릎 더 올라가.
하이 마운트로 올라가. 하이로 올라가 이제.
이제 무릎 더 올라가. 무릎 더 올라가.
하이까지 올라가.
무릎만 올라가. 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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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残り30秒、ラスト30セカンド。勝者
Entrevistei.